사람들은 대부분 내 눈이 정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것은 사실이라고 믿고요. 그리고 어떤 행동할 때도 그 눈으로 본 사실에 근거해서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눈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위에 줄이 길어 보입니까? 밑에 줄이 길어 보입니까? 위에 줄이 길어 보이죠? 보이는 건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아래 위가 줄이 똑같다는 거죠, 크기가. 이처럼 우리는 일상 속에서 그런 착시 현상들을 많이 경험을 합니다. 우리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차 안에서 밖을 보면 어때요? 마치 밖에 있는 집이나 나무가 달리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상의 착시 현상들보다 정말 위험한 착시 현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종사가요, 비행을 하다 보면 버티고 현상이라고 생긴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비행기가 뒤집어졌는지 똑바로 됐는지를 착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늘을 바다로 착각하고 바다를 하늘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눈을 의지해서 비행을 하다 보면요, 어떤 일이 나겠습니까? 하늘을 바다로 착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기수를 분명히 하늘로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바다로 추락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도 보면 아군인지 적군인지 구분을 못해서 오인 사격을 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까운 죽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들이요, 영적인 세계에서도 일어납니다. 옛날에 어느 예능 프로그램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나와서 문제를 내고 맞추는 그런 퀴즈가 있었어요. 이 할아버지에게 이 단어를 할머니에게 설명하면 할머니가 그 단어가 뭔지 설명을 듣고 맞추는 그런 퀴즈입니다. 정답은 천생연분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문제를 냈습니다. 당신과 나처럼 참 사이가 좋은 부부를 뭐라고 부르지? 할머니가 대뜸 한다는 소리가 왼수. 할아버지 너무 답답해서 천생연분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힌트를 줍니다. 아니, 두 자 말고 네 자. 그랬더니 할머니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평생 왼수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참 그냥 웃기는 얘기 같지만요, 이 일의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사단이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적인지 아군인지를 구분 못하게 착시 현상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 우리 같은 성도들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맺어주셨는데 마치 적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술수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가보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상대할 적은 누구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옆에 있는 우리 같은 성도나 혹은 우리 가족이나 친구가 아니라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적인 세계에서 착시 현상에 빠지면 오이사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여리고 정탐을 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봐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뭡니까? 첫 번째로 적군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여리고 정탐을 보내셨는데 이 여리고 정탐은 그들이 직접 본 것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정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2절에 가보면 이들이 정탐 활동을 제대로 하기도 전에 들통이 납니다. 이 여리고 성의 첩보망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간첩이 들어왔다는 것도 알고 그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 것도 압니까? 라합의 집에 숨어 있는 것도 압니다. 그래 라합의 집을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 라합에게 그 간첩을 내보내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들은 직접 뭔가를 보고 정탐했다기보다 라합을 통해서 여리고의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 이 라합은요, 마치 하나님의 정보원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관점에서 여리고 상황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 정탐은요, 하나님의 정탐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1장에서 여리고 전쟁을 위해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는 지도자를 준비하셨죠. 그리고 우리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이 여호수아를 잘 돕는 백성의 관리들을 준비하셨고 또 이 여호수아의 말을 잘 따르는 백성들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로부터 백성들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내부적으로 준비하신 다음에 이제 외부의 적인 이 여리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적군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고고학자들의 탐사에 의하면 이 여리고성은 이중 성벽으로 된 정말 견고한 성벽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중이니까 바깥의 벽은 이 높이가 5m가 되는 기초 성벽 위에 세워져 있고요. 두께만 해도 2m, 높이가 7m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벽은 높이가 14m 되는 그 뚝 위에다가 또 높이 솟아오른 구조로 지었다라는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밑에서 딱 여리고성을 올려다보면 14m 위에 또 성벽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견고하고 또 참 방비가 잘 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딱 보기에도 난공불락의 성처럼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여리고는 어떻습니까? 만반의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미리 딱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첩자가 들어오는 것도 파악을 하고 그 정도로 철저히 경계태세를 갖추고 전쟁 준비를 만반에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라합을 통해서 겉으로 보이지 않는 그들의 진짜 모습, 그들의 실상을, 그들의 속마음을 하나하나 보여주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본이죠. 그것이 뭡니까? 9절부터 11절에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면 심히 두려워하고 간담이 녹았다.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이런 무슨 말이죠? 이미 지금 여리고성 사람들은요, 싸우기도 전에 사기가 완전히 땅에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싸울 의지나 그런 의욕들이 전혀 없는 거죠. 승리의 확신은 고사하고 우리는 반드시 질 것이다 라고 오히려 패배를 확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리고성은 이미 내부로부터 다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정말 호랑이처럼 무시무시하고 우리가 어떻게 저런 적을 싸워서 이길 수 있겠는가 그런 마음이 들지만 가까이 가보니까 어때요? 그들의 속마음을 보니까 아이고 그냥 종이로 만든 호랑이네. 그렇게 딱 여겨지게끔 우리 하나님이 이 정탐꾼들에게 그 상황을 알려주신 것이죠.
심지어 이 라합도 이스라엘이 승리할 것을 확신합니다. 9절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여러분, 라합이 이렇게 확신했던 이유가 뭡니까? 11절에 보니까 너희들이 믿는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 하늘에서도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홍해를 가르시고 그 시혼과 옥의 그 왕들을 다 진멸한 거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대적할 그런 상대가 아니다. 하나님 때문에라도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은 두 정탐꾼들에게는 어떤 감동이 밀려왔겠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생각할 때 이방인들은 하나님 믿지도 않고 하나님 모르고 그런 천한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방인 여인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확신을 하는 겁니다. 이방인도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승리를 확신하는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을 당연히 믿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해야겠다라는 그런 도전, 그런 감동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어쩌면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정탐꾼들의 마음에 있었던 이 조금이라도 있었던 그런 두려움, 염려, 의심들이 다 사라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영적 전쟁 중입니다. 영적 전쟁 중입니다. 우리도 지금 적과 싸워야 되는데 그 적이 어떻게 보입니까? 우리가 싸우냐 하는 그 적은 사단입니다. 사단은요, 아까도 에베소 6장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을 뒤에서 배후 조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공산권, 그리고 악한 정권자들, 그런 독재자들, 기독교를 박해하고 핍박했던 그 많은 세력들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둠의 세상의 주권자들, 주권자들, 그런 왕과 대통령, 그런 사람들 그렇게 뭉뚱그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지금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지금 그 우리 세계 지도인데 세계 지도에 지금 빨간색으로 또 오렌지색으로 표시되는 곳이 바로 지금 기독교를 박해하는 지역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마 시대의 그런 박해하는 모습들 보면 얼마나 끔찍하고 두렵습니까? 이 세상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로마 그 경기장에 사자를 풀어놓고 맹수를 풀어놓고 기독교인들 그 가운데 보내지 않습니까? 얼마나 잔인하게 죽입니까? 뿐만 아니라 십자가형으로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그 시체에다가 불을 질러서 그 거리를 환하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뭐죠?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그런 공포심을 심어주는 거죠. 그렇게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아, 예수 믿으면 안 되겠네. 그런 마음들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단의 공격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서는 우는 사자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는 사자라고 해요. 그 우는 사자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뭘까? 여러분 천로역정을 아시죠? 천로역정에 보면 이 우는 사자가 나와요. 이 주인공인 어떤 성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사자가 딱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어두우니까 으르렁거리는 사자의 소리만 들리고 겁을 먹게 되지 않습니까? 아이고, 이 길을 가야지, 지나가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서 발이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둠 속에서도 가만히 있으면 희미하게 뭔가 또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조금 있으니까 딱 보이는데 보니까 어때요? 그렇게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왜 달려들지 않는가? 보니까 그 사자가 딱 묶여있는 거예요. 묶여있는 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사이를 담대하게 통과했다라는 이야기가 천로역정에 나옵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그렇게 무섭게 보이고 정말 우리에게 공포와 두려움을 주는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뭐와 같다고요? 우는 사자와 같다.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된 이유는 요한복음 16장 33절을 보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뭐예요? 바로 사단이 그 배후에서 조종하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다스리는 그 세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게 로마의 그 정권이 대단해 보이고, 여러분 네로나 그런 도미티안 그런 황제들 하에서 핍박당하는 그 성도들 입장에서 보면 그 철권 정치 밑에서 얼마나 두려움이 많았겠습니까? 아니, 저런 정권은 영원할 것처럼 보이고 우리는 너무나 파리 목숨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요, 성경 뭐라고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들을 그렇게 보는 그 네로 황제, 도미티안 황제, 내가 이겼노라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원수 사단의 머리를 짓밟으셨죠. 결정적인 승리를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단이 활동을 하지만 예수님 이후로는 그 기세를 다 발휘를 못하는 거죠. 왜요? 예수님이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하면서 너희도 담대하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승리한 것이 도대체 우리가 담대해야 될 이유가 될 수 있는가? 될 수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승리는 곧 우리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승리를 우리도 쟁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이미 예수님이 다 이겨놓으신 싸움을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이길, 반드시 이길 그 승리를 지금 얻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패배할 것이다 라는 그런 패배주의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담대하고 평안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두려움이 생기면 별것 아닌 것에서도 우리가 무너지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암투병을 하시다가 이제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수술을 이제 받게 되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수술을 받아놓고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명색이 나는 그래도 목사인데 목사가 이렇게 뭐 수술 받는 것 때문에 두려워해야 되겠는가? 아무리 그런 생각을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전히 두려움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때 찬송가 440장이 떠올랐습니다. 그 가사를 보니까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목사님 마음에 어떤 확신이 들었겠습니까? 예수 수술 나 혼자 들은 것이 아니야. 예수님 함께 가시지. 예수님 함께 가시니까 나는 겁낼 것 없겠다 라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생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목사니까 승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집사니까 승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장로고 권사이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의지를 다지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길 수 없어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나의 모습을 보거나 또 무서운 저 상대를 보면서 질 거다라고 포기할 필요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앞장서셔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먼저 가셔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정탐꾼의 입장에서 여리고성은 어떤 곳입니까? 미지의 땅입니다. 가보지 않은 땅입니다. 그곳에 어떤 위험이 있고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릴지 모릅니다. 여러분, 좋은 일보다는 어쩌면 위험한 일이 더 많이 생길 가능성이 더 많죠. 그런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어때요? 2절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들어가자마자 들통이 나버렸어요. 신분이 탄로났습니다. 잡히면 죽습니다. 모진 고문을 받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이 두 정탐꾼을 위해서 준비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라합입니다. 이 라합이 목숨 걸고 이 정탐꾼들을 보호해주고 또 거짓말을 통해서 이미 저 도망갔다라고 이 추적자들을 따돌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라합이 어떻게 하나님 믿게 되었을까요? 이방인이 그냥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은 겁니다. 이 여리고성에 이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사람이 라합 한 사람뿐이겠습니까? 아니죠. 많은 사람이 다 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믿은 사람은 이 라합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라합의 마음속에서 일하신 결과죠. 하나님 이 라합의 마음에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라합이 이 두 정탐꾼들을 보호하게끔 만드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나? 하나님 도대체 뭘 하고 계시나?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생각 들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성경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 일하고 계셨어요. 언제? 미리 앞서 가셔서 미리 일하고 계셨어요. 라합의 마음에는 믿음을 불러일으켜 주셨고 여리고 백성들에게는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시는 그 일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 그렇게 의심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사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때로 우리가 참 실망하기도 하고 또 염려하기도 하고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하죠. 정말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게 맞나? 이들이 가는 게 맞나? 나의 선택이 올바른 건가? 그런 의심이 들 수가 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앞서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는 선한 도움의 손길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열왕기하 6장에 보면요, 아람 왕이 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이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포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사의 그 시종이었던 게하시가 두려웠답니다. 이 선지자님, 지금 우리가 이 성이 완전히 포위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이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게하시 눈이 딱 열렸는데 어떤 광경이 펼쳐집니까? 그 아람의 군대 뒤편에 산에 온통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엘리사를 딱 감싸고 보호하고 있는 것이 딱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눈에는 그냥 아람 군대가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영적인 눈을 딱 열어보니까 뭐예요? 어때요? 아람 군대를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보다 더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를 딱 감싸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앞서서 일하시고 나와 함께 일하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는 미지의 내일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높은 시대입니다. 그렇잖아요. 뭔가 우리가 내일 어떤 일이 날 것이다 라고 대충 생각이 들면 별로 의심이나 염려가 좀 덜할 거예요. 근데 내일 어떤 변고가 일어날지 모른다, 그런 생각을 하면요, 정말 두려움이 커지거든요. 오늘 세상이 그렇잖아요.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될까? 지금 기업가들이 얼마나 지금 벌벌 떨고 있는지 몰라요. 어떤 정책을 꺼낼지 몰라서.
다른 대통령들은 뭔가 예상이 되는데 트럼프는 예상이 안 되는 인물이기 때문에 더 두려움이 큰 거예요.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염려하고 두려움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미래가 불확실합니까? 아니요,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물론 가까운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이 땅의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영원한 미래, 장차 이루어질 한 나라에 대한 확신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천지를 약속하셨어요. 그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는 그것을 보고 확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앞서서 일하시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선한 도움의 손길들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 주목해야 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과연 누구를 위해서 일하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리고성 백성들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까? 누구를 위해서 일하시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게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여리고성 백성들은 그렇게 버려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실까? 이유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잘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고 하나님께 뭔가 충성을 다하기로 하고 그런 모습 때문입니까? 그런 모습 전혀 안 나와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딱 감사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 약속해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 약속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목사고 장로고 뭔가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신앙의 연륜이 깊기 때문에 뭔가 하나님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하고 헌금을 많이 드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까? 누구 때문에? 따라합시다. 예수님. 예수님. 네, 우린 잘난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단 한 가지. 그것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시고 그 성실하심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확실한 내일을 향해서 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무엇보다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확실한 것을 붙들고 불확실한 이 미래를 향해서 담대하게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내 눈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내 눈은 정확하지 않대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정탐이나 세상의 정탐을 의지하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누구의 정탐? 하나님의 정탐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정탐이 진실이고 사실이고 그 사실에 근거해서 행동하고 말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을 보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탐을 통해서 우리의 적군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십시다. 사단의 공격이 아무리 집요하고 두렵고 무섭게 보일지라도 아, 저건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 이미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그 승리에 우리를 초청하셨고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앞서서 일하신다는 것을 확신하십시다. 우리를 위해서 도움의 손길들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십시다. 그 믿음으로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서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를 모르지만 우리는 그 확실한 믿음을 붙들고 담대하게 내일 향해서 믿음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